자, 세점 오에이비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다랍니다. 원점을 지나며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예, 직선 L과 선분 에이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어디를 지나야 될 거냐? 여기, 여기가 어딘데? 에이비의 중점을 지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지면서 넓이가 이등분이 된다는 겁니다. 왜? 두 삼각형, 빨간색 삼각형과 초록색 삼각형의 높이가 모두 예, 요 길이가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으면 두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같고 높이가 같다가 되면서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에이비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으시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가 이등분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요 점 에이비의 중점인 거니까 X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하시고요. Y끼리 더해서 나누기 이 해주시면 예, 중점의 좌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 구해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예, 교점의 좌표 구했습니다.